올해 3루 골드글러브는 누가 차지할까? 박용택 KBS N스포츠 해설위원은 12일 인치에서 열린 SSG 랜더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를 중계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그는 올해 3위 선수들을 대상으로 하는 골든글러브 경쟁이 매우 흥미로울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 이유는 유력한 후보가 많기 때문이다. 현재로서는 3명의 플레이어 간의 전투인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 김도영, SSG 최정, 두산 허경민. 다만 상황에 따라 아직은 롯데 손호영, 한화 노시환, 키움 송성문 등이 출전할 여지는 충분하다. 김도영은 66경기에서 타율 0.338, 16홈런, 45타점, 61득점, 22도루, OPS 0.984를 기록했다. 그는 득점 1위, 안타 3위, 장타율 4위, .590, OPS 4위, 홈런 5위, 도루 공동 5위, 타격 부문 6위를 기록했다. 통계에 따르면 그의 WAR은 4.16으로 리그 1위다. 조정 득점력은 151.3으로 5위, 가중출루율은 428로 역시 5위에 랭크됐다. 김도영은 골든글러브 수상에 필요한 720이닝을 무난하게 소화할 것으로 예상된다. 저도 첫 타이틀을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의 유일한 약점은 15개로 토너먼트에서 가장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안정적인 수비력을 지속적으로 발휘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최정은은 올 시즌 59경기에서 타율 0.299, 18홈런, 57타점, 39득점, OPS 1.028을 기록하고 있다. 홈런 수는 18개로 순위에서도 1위를 차지했다. 우리는 작년에 29득점으로 2위를 차지한 아쉬움을 만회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2016년, 2017년, 2021년에 이어 네 번째로 챌린지에 참가했다. 그의 장타율도 .630으로 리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에는 이석증 증상으로 이틀 연속 결석했다. 그러나 실력만 놓고 보면 그는 여전히 토너먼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 경쟁력은 2차 통계에서도 언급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그는 .4462 가중 출루율로 리그 2위를 기록했고 조정점수 156.4로 4위, WAR 2.44로 20위를 기록했습니다. 허경민은 타율 .356, 홈런 3개. 올 시즌 57경기에서 32타점, 2도루, OPS .892를 기록했다. 안경을 쓴 뒤 눈에 띄게 성숙해진 모습을 보이며 향상된 타격력을 보여줬다. 타율 3위, 안타 3위, 90개. 그러나 6월에는 타율 0.233으로 부진에 빠졌다. 지난 14일 고척 키움전에서 2안타를 때려내며 이달 첫 멀티히터를 기록했다. 이번 누수는 타구감을 되찾는 기회가 될 수 있다. WAR은 2.74로 리그 14위다.
위 세 선수는 시즌 내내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다. 허경민의 타율과 최정의 장타력이 강점으로 꼽힌다. 김도영은 이 두 가지 자질을 모두 갖춘 암살자다. 다만 올해 수비는 다소 불안한 모습이다. 반면 최정과 허경민은 수비력이 뛰어나다. 특히 최정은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최고의 서드 풀백으로 꼽힌다. 수는 손호영, 노시환, 송성문이다. 먼저 손호영은 LG 트윈스에서 롯데로 이적해 야구 인생의 전환점을 맞았다. 올 시즌 40경기에 출전해 타율 .340, 홈런 5개, 타점 27, OPS .920을 기록 중이다. 특히 지난 4월 17일 LG전 이후 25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했다. 구단 최다 기록인 박정태의 기록에 6경기 앞선다. 그러나 부상과 그 결과로 인해 그는 아직 필요한 목표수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방어 라운드 수도 166라운드로 제한됩니다. 골드글러브 후보로 인정받으려면 해당 포지션에서 720이닝을 채워야 한다. 지난해 골든글러브 수상자 노시환, 올 시즌 67경기에서 타율 0.275, 16홈런, 48타점, OPS 0.831을 기록 중이다. 홈경기는 5위를 차지했다. 시즌 초 부진을 극복한 뒤 5월부터 점차 실력을 회복했다. 게다가 3루수 최다인 579이닝을 소화했다. 단 4개의 실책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펼치고 있다. 전체적으로는 조회수를 늘려야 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송성문은 개인 최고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영향력은 크지 않다. 올 시즌 64경기에서 타율 .324, 홈런 9개, 48타점, 31득점, OPS .910, 타율 .328을 기록하고 있다. 수비 이닝은 318과 3분의 2이닝으로 많지 않다. 그 이유는 이 직위가 부하들과 공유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2.74로 리그 13위를 기록했다. 3루 골든글러브 레이스에는 또 다른 이름이 거론되고 있다. NC 다이노스 박석민입니다. 박석민은 올 시즌 66경기에서 타율 0.277, 15홈런, 51타점, OPS 0.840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3루수로서 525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했다. 그리고 6번이 실수만 했습니다. 이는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박석민은 지난해 3루수 부문 골든글러브 최종 후보에 올랐다. 당시 그는 129경기에서 타율 289, 25홈런, 85타점, OPS 831로 커리어 최고 시즌을 보냈다.
아쉽게도 골든글러브는 한화 노시환에게 3표 차로 패했다. 올해는 복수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KT 위즈 황재균도 3루수 골든글러브 경쟁에 나설 실력을 갖췄다. 황재균은 올 시즌 65경기에서 타율 0.284, 11홈런, 52타점, OPS 0.785를 기록하고 있다. 수비에서는 456과 3분의 1이닝을 책임지며 7실책을 범했다. 공격력은 다소 아쉽지만 폭발력이 뛰어난 암살자로 유명하다. 게다가 탄탄한 수비가 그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힌다. 삼성 라이온즈의 이원석도 후보로 거론됐다. 이원석은 올 시즌 51경기에서 타율 0.162, 7홈런, 34타점, OPS 0.724를 기록하고 있다. 수비 이닝은 총 407과 3분의 2이닝, 실책 3개를 기록했다. 그의 장점은 시작이 좋고 고르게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3루수의 평균 자책점, FIP은 5.22로 수비력도 인상적이다. 그러나 아직까지 요구되는 슈수를 달성하지 못했다. 골든글러브에 필요한 수비 이닝이 부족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류지혁입니다. 류지혁은 66경기에서 타율 0.252, 8홈런, 36타점, OPS 0.698을 기록했다. 3루수로 519이닝을 소화했다. 그리고 9개의 오류를 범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탄탄한 어깨다. 그의 도루 방지율은 429로 리그 3루수 중 가장 높았다. 다만 아쉬운 점은 타격지수가 다소 부족하다는 점이다. 그래서 3루수 골든글러브 경쟁이 치열하다. 시즌이 다가올수록 선수 개개인의 방향성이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김도영, 최정, 허경민 등 초반부터 두각을 나타낸 선수들이 마지막에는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영, 노시환, 송성문 같은 복병들이 상황을 반전시키는데 성공할 것인지. 이 밖에도 박석민, 황재균, 이원석 등 다크호스의 연기가 돋보인다. 그리고 류지혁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세 번째 선수 부문에서는 누가 웃으며 정상에 오를지 귀추가 주목된다.